사람을 미소 짓게 하는 힘, 세상을 아름답게 하는 힘. 생명공학은 인류의 복지, 생명의 고귀함을 지켜내고 있습니다. 희망으로 가는 길, 그곳에 한국생명공학연구원이 있습니다.
인류는 농업혁명과 산업혁명에 이어 현재까지 정보화 혁명을 통해 지적 욕구를 충족시켜왔으며 이제 제4의 물결인 바이오 혁명을 통해 무병장수의 꿈을 실현시키며 환경과 식량, 에너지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생명에 대한 끊임없는 탐구와 도전으로 오늘보다 나은 내일을 개척하는 기술, 바로 생명공학입니다. 1985년 설립된 한국생명공학연구원은 첨단 생명과학기술 분야의 연구개발 및 원천기술 개발, 국내외 생명과학 연구를 위한 인프라 지원 등으로 생명공학 기술의 혁신을 이끌며 세계적인 연구기관으로 성장해왔습니다. 국내 최초로 세계적인 학술지 셀에 게재된 활성산소 스위치 단백질의 구조 분석, 동물복제 실패율 원인 규명, 침팬지 유전자 비교 연구, 독도 토종 미생물을 비롯한 신규 미생물 발견 분야 4년 연속 등으로 국가 원천기술 개발을 이룩했습니다. 항암 면역 활성 조절용 유전자 발굴, 아시아의 기원과 유전적 다양성 규명, 토마토 유전자 게놈 해독 등 우수한 연구 성과로 인류의 미래에 대한 끊임없는 도전을 하고 있으며 세계 최소형 SPR 바이오칩 분석 시스템을 개발하여 유비쿼터스 시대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이처, 셀즈 등의 우수한 논문을 발표하고 있으며 수많은 특허 등록으로 세계 생명공학 기술 발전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또한 바이오 벤처기업의 창업 보육과 연구 결과 기술 이전으로 바이오 산업화를 이끌어 나가고 있으며 공공연구기관의 연구성과 활용을 촉진하기 위해 연구소 기업을 설립하였습니다.
이러한 연구원들의 무수한 노력으로 우리는 각종 난치성 질병의 예방 및 조기 진단이 가능하고 이에 따라 인간 수명의 연장과 풍요로운 내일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지금 첨단 바이오 연구의 메카 한국생명공학연구원은 1000여 명의 연구원들이 첨단 연구 분야에서 무한 도전을 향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암 및 고령화 질환 극복을 위한 진단 및 치료 원천기술 개발, 바이오 나노물질을 이용한 치료 분야의 신융합 기술과 노화 연구로 바이오 치료의 선진화를 앞당기고 있는 의과학 융합연구본부, 생물 상호작용과 오믹스 연구 및 식물과 미생물, 곤충 등에 숨겨져 있는 기능을 찾아내고 이를 이용해 바이오 소재 개발과 환경생명공학 기술을 책임지는 바이오 시스템 연구본부, 생명자원의 확보, 보존 및 활용 지원을 하고 국내외 바이오 연구 및 산업화, 생명자원의 국제 경쟁력 강화를 위한 생명자원 인프라 사업본부는 바이오 인프라 체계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제 한국생명공학연구원은 바이오 산업 발전의 중추로 자리 잡은 대덕 본원을 넘어 충북 오창 캠퍼스에서는 국가 차원의 바이오 의약 파이프라인을 구축하는 바이오 의약연구부와 국가영장류센터와 바이오 평가센터 등 바이오 인프라 사업부가 운영되어 국내외 공공 인프라 기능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북 캠퍼스에서는 글로벌 녹색 성장에 부응하는 친환경 다기능 생물 소재 연구, 지역 전략 바이오 산업화의 활성화를 위한 기술 개발 지원을 위한 바이오 소재 연구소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략사업총괄단에서는 줄기세포, 각종 바이러스 연구 등이 진행되고 있으며 바이오 안전성 정보센터, 국가생명공학 정책연구센터 등이 운영되어 국가정책 수립 및 제반 활동에 아낌없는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보다 넓고 큰 세상을 향한 꿈. 우리의 도전은 늘 세상을 향해 열려 있습니다. 한국생명공학연구원은 다국적 제약기업 화이자, 존슨앤존스와 연구협력을 하고 있으며 미국의 프레드 허친슨 암연구소, 일본의 리켄 연구소와 공동연구 등 전 세계 28개국 103개 기관과의 국제협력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중국, 코스타리카, 인도네시아의 해외 생물 소재센터를 운영하여 생물 자원을 확보해 나가고 있으며 2010년에는 해외 우수 연구 인력을 초빙하여 글로벌 연구팀으로 구성된 세계 수준의 의학연구센터를 유치했습니다.
이제 생명공학은 단순히 과학의 차원을 뛰어넘어 21세기 경제 성장을 주도할 핵심 산업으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정부도 바이오 산업을 차세대 성장 동력의 하나로 선정하고 집중 육성하고 있습니다.
세계 경제의 새로운 원동력으로 주목받고 있는 생명공학. 무한 경쟁의 틈바구니에서 한국생명공학연구원은 신성장동력 창출, 국가 아젠다 해결, 선진 인프라 확충 지원을 바탕으로 세계적 바이오 기술의 혁신을 선도하는 전문 연구원으로 도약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바이오 인프라를 중심으로 미래 바이오 융합 연구, 맞춤 바이오 신약 개발, 바이오 그린 테크놀로지, 바이오 아젠다 등 각 분야에서 더 혁신적인 연구를 추진하는 데 박차를 가할 것이며, 질병, 환경, 식량, 난치병 치료 개발 등 공공 목적의 연구개발 및 신산업 육성에 기여하여 국내 유일의 정부 출연 기관으로서의 역할을 다할 것입니다.
미래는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더 큰 희망을 위해 한국생명공학연구원이 바로 지금 새로운 비상을 시작합니다.
인간의 과학, 인간을 위한 과학, 인류의 희망을 밝혀온 생명공학 기술의 발달과 함께 건강하고 풍요로운 삶을 꿈꾸는 소망은 더 이상 꿈이 아닌 현실로 우리 앞에 다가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꿈꾸는 미래, 한국생명공학연구원이 풍요로운 내일을 향한 세상의 변화를 만들어 가겠습니다.